Good afternoon. 날씨가 너무 더워졌어요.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하. 자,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사실 콩국수죠. 네, 좋아요. 밭에서 직접 기른 오이를요, 우리 서동구 군이 안 보이는 데서 고생 많이 합니다. 자, 오이 따갖고 콩기름 좀 부어주고요. 비비고 비비고 고기만두 좀 튀겨줄게요. 기름에 적당하게 튀기다가 얼음을 한 주걱 넣어주면요, 바삭하게 튀어집니다. 때깔 좋아요. 색깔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비비고 고기만두. 그리고 다음은 비비고 김치만두 튀겨줄게요. 이게 저 자식 저거 나한테 꼭 혼나요. 저거. <laughs> 제가 희규 정말 사랑합니다. 좋습니다. 김치만두 완성됐고요. 다음은 국수입니다. 국수. 아, 면 삶는 거에 제가 예전에 한번 실패를 해서 이제는 서동구가 삶아요. 자식 날 너무 못 믿어요. 자, 이동 콩물입니다. 이동 콩물. 콩물. 발음 똑바로 해야 돼요. 콧물 아닙니다. 콩물입니다. 오이 썰은 거 넣어주고요. 얼음 가득, 얼음 가득, many many ice. 와, 정말 맛있는 콩국수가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오늘 이렇게 더운 날 여러분들 콩국수 어때요? 아우야! 자, 밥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막걸리 한잔 하자.
네, 네.
자, 이게요.
아니, <laughs> 카메라 온될 때까지 참고 있었지.
<laughs> 맞아.
<laughs> 웃길라고.
원래 타이밍이 또 그렇게.
자, 이번에 전국 트로트전
진동이.
아, 예.
나가서 좋은 성과 있길 바라면서. 그리고 이게 지금 막걸리 통이 좀 색깔이 바뀌었지.
원래는 초록 색깔이었잖아요.
아, 장수 원래 초록색인데.
원래 다 초록색이었는데 여기만 초록색으로 바뀌었고, 이게 이제 십장생이라고 해. 10일 장수 생고집.
아,
효모가 살아있어. 유통기한은 10일이고. 이거 왜 얘기하는지 알지?
네?
PPL.
아, <laughs> 한번 먹어보시죠.
뭔지 알지? 자, 한 잔 먹자.
이야.
좋다. 아, 죽이네.
아, 탄산감이 있는데요? 약간.
어.
타격감이 좀 있지?
예, 타격감, 타격감.
타격감.
와, 청량함.
야, 콩국수 이제 먹자. 이거 약간 자기 기호에 맞춰서 소금 좀 타야 될 거야.
진짜 대낮에 막걸리에 콩국수라니.
나 소금 살짝 타야 되겠다. 난 약간 짭조름함이 솔직히 좀 있어야 되거든.
음.
근데 간을 조금 타면은 맛이 좀 더 진해져. 맛있어.
아, 이런 맛이구나.
응.
괜찮다.
맛있지?
예.
콩국수 어떻게 처음 먹어봐, 희규야?
어우, 엄청 고소다.
고수지?
예.
콩국수 처음 드셔보세요, 형님?
어. 아, 잘 안 먹었지. 막 짜장면 이런 거 좋아했어, 나 짜장면. 아, 되게 맛있다, 이거.
콩국수를 중국집에 시켜 먹어야 맛있다고요? 네.
아, 원래, 아.
너 안 타먹어?
저 한 번도 중국집에서 콩국수 안 먹어봤어요. 그냥 분식집이나
음.
콩국수 잘하는 막 한식집이나.
약간 타먹어봐봐. 소금 살짝 타먹으면 간이 좀 맞아서
어, 응.
소금.
더 맛있어. 야, 이건 진짜 예술이다.
아, 진짜 고소하다, 근데.
국물 가야 돼요, 이건. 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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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깨야 깨.
깨예요?
흑깨라서 검은 게 좀 떠 있는데 이거 만두 먹어야 돼.
와.
바삭함이 느껴지냐?
아,
튀길 때 얼음 넣으니까 맛있지? 바삭하지?
이게 그거구나.
막걸리 진짜 맛있는데?
막걸리? 많이 먹어.
좀 바뀐 것 같아요, 맛이.
냉장고에 100병 있다.
톡 쏘네.
아, 야, 진짜 우리 농촌 총각들 됐어. 그치?
네.
밭에서 오이 따서 오이 썰어서 콩국수 해 먹고 막걸리 먹고, 그지? 니 옛날 때 클럽 가서 놀 때보다 재밌어 안 재밌어?
재밌어요.
이게 훨씬 진짜 재밌지?
훨씬 재밌어요.
희규는 재밌어 안 재밌어? 재밌지?
음,
좀 욕심이 없어져요. 그냥 시골에 있으면 마음 편해지고.
음.
참 이런 얘기하면 이 새끼는 어떨 땐 나보다 더 어른 같아. 진짜.
잠깐 욕심이 없어진다.
어.
욕심 없어져요. 여기 있으면.
그건 맞아.
막 남들 눈치 볼 필요도 없고.
아, 제일 좋지.
아니야. 이걸 또 우리가 또 회사로 만들었잖아. 그지?
야.
<laughs>
형님 너무 잘생기셨어요.
갑자기?
칭찬 이렇게 주고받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.
네.
희규는 진짜 옷을 너무 오늘 깔끔하게 잘 입은 것 같아. 그치?
머리 스타일도 너무 멋있고.
어.
선배님 롤렉스랑 정말 잘 맞는 분이신 것 같아요.
와.
네. 품격이라는 게 이럴 때 쓰는 단어였구나라는 생각을.
아, 선배님은 저 오늘 너무 진짜 너무 귀엽게 생기신 것 같아요. 정말로 사랑스럽게 생기신 것 같습니다.
나도 너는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좀 아티스트지만 최고의 어떤 그 섹시미가 너무 강조돼 있어. 노래 부를 때마다 난 너한테 녹아.
자, 좋은 소리.
야, 우리끼리 밥 먹는 것도 좋지 않냐? 그지? 가끔은.
장수 막걸리 먹으니까 이게 서로에 대한 장점들만 보이게 되네. 이게.
너 <laughs> 장수 막걸리 마케팅팀한테 혼났냐?
아니, 아니, 아니.
응?
해줘야 돼요.
아, 근데
근데 진짜 맛있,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.
장수 막걸리 맛있어. 근데 이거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어. 뭘 설명해. 우리나라 1등인데.
옛날에 저 3년 전에 구두 팔 때 명품관에서
응. 응.
그 장수 막걸리 회장님 제 고객이었거든요.
우와.
진짜로?
포스가 장난이 아니었어요. 되게 멋있는 분이셨어요.
그럼 장수 막걸리 회장님이 너한테 연락이 왔어. 나 자네가 마음에 드네. 연봉 1억에 우리 회사로 들어와 주게.
네. 연봉 1억이요?
갈 거니?
아, 안 가죠.
연봉 10억에.
멈췄다. <laughs> 또 막걸리 너무 맛있어가지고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그래서
선배님은 그러면은
응?
100억 연봉 100억.
나?
네.
나는 니들 버리고 바로 가. <laughs> 오늘 고기보다 만두가, 고기 하려다가 만두 했는데 괜찮지?
아, 진짜 맛있어요, 만두. 와.
야, 이거 다림이 그 이민규 대표가 보내줘갖고 이제 얼음 걱정 없고, 그지?
네.
음.
올 여름만 딱 보내면 겨울 때 여기 뾱뾱이 하는 거 공사만 딱 짓고 하면은 여기서 진짜 평생 진짜 스튜디오 써도 진짜 아무 문제 없다, 그치?
네.
와, 진짜 얼음 이거 보내주신 게 너무 큰 도움. 저희 아무리 추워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잖아요.
우리는 아이스지.
얼어 죽어도 <laughs> 아이스 아메리카노.
우리는 영하 20도에도 아이스지. 와, 와, 오늘 메뉴 최근 먹은 것 중에 1등이다.
네.
진짜 맛있다.
아, 시원해.
맛있지, 이거야?
예, 어우.
저희 영상 보고 다 점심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와. 야, 이건 또 해먹자. 이건 진짜 맛있다. 이건 진리다, 진리.
진짜 맛있다.
나 내가 너무 큰 거 먹었나 보다.
와,
와, 살 것 같아. 와,
와,
최고다.
맛있지?
네.
여러 가지 먹어, 이거야. 너무 먹는 것만 먹지 말고 안 먹으면 또 먹고 안 해본 경험도 해보고 해야지.
네.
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다 해봐야 될 거 아니야.
와, 단백질이잖아요, 단백질.
그럼 몸에도 좋은 거예요.
와, 콩국수 진짜 맛있다.
아,
나중에 우리 만두 우리가 빚어서 한번 먹어보자.
음,
만두 쪄먹기도 하고 튀겨 먹기도 하고 딱 만두국도 끓여 먹고.
좋을 것 같습니다.
와, 나 너무 많다.
아, 근데 만두도 진짜 맛있다.
비비고 만두는
네.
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와, 진짜 맛있다.
이게 내가 알기로는 고향만두 만드셨던 분이 CJ에서 고향만두 만드셨던 분을 영입해서 만든 만두가 비비고 만두라고 하더라고요.
네. 아, <clears throat> 음, 아,
저도 그 얘기 들었어요. 비비고가 냉동 음식이랑 김치 이런 거 다 맛있어요.
아,
김치도 사 먹어보면 진짜 맛없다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.
CJ 파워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.
네.
확실히 잘하고, 잘 맛있게 잘하고.
와, 먹었어?
네?
너 위가 좀 작아지긴 한 것 같다.
아유, 엄청 만두 엄청 집어 먹었어요.
자,
나 진짜 맛있다.
맛있어.
응.
다음번 이걸 내가 먹고 네가 이걸 먹게 해야 되겠다.
음.
처음 먹어봤다길래.
아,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 고소해, 엄청 고소하다.
네.
응. 소금간 살짝 하니까 맛있지.
네, 근데 겨울에는 안 팔 것 같아요, 왠지. 그지?
겨울에 안 팔죠.
아, 계절 음식인가?
계절 음식.
아, 계절 음식이구나, 이게.
장수 막걸리 한 번 더 짠해야지. 짠, 위하여.
네.
남자의 열정과 사랑을 장수에게. 우리 또 PPL 들어오면 확실하잖아요. 할 거 없잖아.
와, 진짜 너무 맛있어. 십장생. 10일 장수생 고집. 유통기한이 딱 10일이네요, 이게.
아.
그래서 십장생.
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건가, 맛에?
신선하다는, 그러니까 예, 막 재료가 되게 좋은 재료가 들어갔다는 거죠.
그지, 그 신선한 맛을 온전하게.
짠 한번 하자.
와.
마무리하고 또.
이렇게 하면 또 베지밀 회사에서 또 들어올 수도 있어요.
아, 그것도 괜찮네.
두유 회사에서.
아.
아, 잘 먹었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어?
오케이.
보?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보?
넣었어? 잘 먹었다. 오늘 진짜 맛있게 먹었다.
아, 잘 먹었습니다.
아유.
와.